할 수 있습니까?
그, 그 파업 네 달째를 맞이하고 있는 국민일보 노조와 이제 비슷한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상당히 그 국민들로부터도 시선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파업 시작할 때만 해도 어, 쟤네들 정권 바뀌려고 하니까 또 버스 갈아타려고 하는구나, 뭐 등등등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뭐 거의 부정적인 반응이었는데, 지금은 그 뭐 블로그나 뭐 트위터나 이런 데서 대부분 저희를 좀 응원하고 지지하는 목소리가 대부분입니다. 그 사측에서는 저희가 파업을 하면서 어, 회사 앞길이 참 곤란해지고 있다, 뭐 수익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희가 이십육 일 동안 했던 이 일들이 연합뉴스의 엄청난 그 이익을, 홍보를 가져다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욕을 안 먹는 것, 그리고 이제 응원을 받는 것, 이것만 해도 저희가 뭐 백억, 이백억, 삼백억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대중들로부터도 그런 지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엠비씨가 사만여 명 팔로워가 되는데 저희가 좀만 더 하면, 어, 물론 삼 주 안에 끝나면 달성은 못할 것 같은데요. 한 삼만까지만 하고 이제 노조 팔로워는 이제 조금만, 조금씩만 늘어나는 걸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뭐 그 얼마 전에는 또 사측이 업무 복귀 명령을 내려주는 바람에 저희 홍보 효과가 굉장히 또 올라갔습니다. 뭐 그런 것들 트위터 올릴 때마다 뭐 백 개, 이백 개 알티가 되고 있고요. 백 개, 이백 개 알티가 되면은 적어도 수십만 명한테 전파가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알, 그 트위터 하나 자체가. 어, 저희가 뭐 그 뭐 기사 한 백 개 나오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그 내고 있는 것 같고요. 사측에서 앞으로 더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시면은 연합뉴스가 더욱더 홍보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간단하게만 제가 좀 소-, 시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 공재영 씨는 뭐 아주 단순하게 연합뉴스 파업 뭐 지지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그 드레스 코드로 후드티와 선글라스를 했을 때 그때 뭐 파업은 즐겁게 너무 멋져요 이런 반응들 많이 나왔었고요. 어, 뭐 그동안 권력의 하수 찌질이 연합뉴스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나왔지만, 어, 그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많은 시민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등등등. 어, 거의 뭐 하루에도 뭐 수많은 그 뭐 답글들이 저희 쪽으로 오고 있고요. 뭐 유튜브 통해서도 저희 영상 쪽 조합원들이 만든 그, 그 세련된 엠비씨, 케이비에스 못지않은 그런 영상들이 많이 이렇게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가 사죄드립니다라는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벌써 한 육천 건 정도가 어, 시민들이 많이 봤고요. 물론 이제 엠비씨, 케이비에스 영상보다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뭐 그 많이들 시민들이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들 뒤에는 그 저희가 잘 이렇게 있으면 잘 못 느끼겠지만 수많은 시민들이 저희를 응원하고 있고, 저희가 파업을 끝내고 현장으로 돌아갔을 때 저희한테 저희가 취재할 때 따뜻하게 그 많은 시민들이 받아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로 파업이 이십육 일째 됐다고 들었는데 거의 이제 한 달 된 셈이고, 네, 한 달 정도 된 셈이고, 또 사측에서 파업 복, 아니, 파업 복귀가 아니고 그, 그 <laughs> 업무 복귀 명령을 내려서 약간 좀 초반보다는 많이 싱숭생숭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좀 토론은 가열차게 하더라도 공병설 선배를 비롯한 집행부를 많이 믿고 따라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이건 제가 제 자신한테도 많이 다짐하는 거긴 한데 이제 한 달 정도 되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파업에 안 나오는 분들, 그리고 그러니까 이름만 달아놓고 안 나오는 선배, 선후배들, 그리고 뭐 하나 둘씩 복귀하는 선후배들을 보면서 좀 서운하, 솔직히 서운하기도 하고, 아 뭐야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 어쨌든 우리 동료기도 하고, 네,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을 거라 한 뒤에 한 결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미워하지는 말자고 제 자신한테도 다짐하고, 예, 다른 분들에게도 부탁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예, 투쟁, 그러니까 투쟁 구호 한번 <laughs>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연합뉴스 바로 서야 한국 언론 바로 선다. 공정보도 제시.
그 토요일 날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뭐 열받아서 올렸습니다. 그 열이 받더라고요. 이게 열받으면 또 못 참아서 이게 그 뭐 조합원 총회나 전체회의 때 제 하고 싶은 말은 다 했었고 또 사측에 대해서도 제 하고 싶은 말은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올렸습니다. 근데 뭐 쓰다 보니까 목이 메이고 또 눈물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좀 열도 받고 억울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두렵기도 하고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마찬가지 생각합니다. 전 또 뭐 이 을지문으로 추종되는 부장 산하에 있기 때문에 더 두렵습니다. <laughs> 그 파업 장기에 대한 두려움 뭐 저도 큽니다. 그리고 사측 못지않게 걱정도 많습니다. 정말로 이 파업이 장기화로 간다 그러면 제가 앞장서 그만두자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협상 개시 사흘 만에 파업, 아니, 업무 복귀 명령이라는 게 그게 무슨 정말 대화라, 대화하자고 불러놓고 그냥 갖고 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로 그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측에서 강경 대응으로 나오면은 노조도 강경 대응밖에 대응 나올 수가 없는 거고 그건 악순환이라고 생각합니다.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그 사측에서 왜 그런 미친 짓을 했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좀 만만하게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좀 나이가 갈수록 좀 지쳐가고 좀 집회에 나온 사람도 적어지고 또 이렇게 참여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사측에서 이제는 강경대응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건 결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은 이 노조 지도부에 힘을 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뭐 강경 모드로 확 돌아서는 뭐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제가 뭐 그런 생각도 못 하고요. 하지만 우리가 더 많이 나오고 더 열심히 참여하고 그래서 협상 주체로 나선 노조 지도부에 힘을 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협상 테이블에 힘 있는 모습으로 나설 때만이 사측도 양보할 수 있는 거고, 그럼 노조도 양보할 수 있는 거고, 대화 협상이 성공으로 끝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노조 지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줄곧 온건한 목소리를 내왔던 조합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합원 여러분께 더 많은 믿음과 지지 그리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규탄 선언문 읽겠습니다. 현재 사측은 대화 테이블에서 사장이 내놓은 안을 변경할 수는 없다면서 노조에게 일방적으로 양보를 요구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내려진 업무복귀 명령은 사측의 대화 의지를 근본적으로 의심케 한다. 하지만 노조는 사측의 업무복귀 명령에 굴하지 않고 더욱 강고한 파업 대오로 맞설 것이다. 총파업 이십육 일째를 맞은 오늘 우리의 대오는 여전히 견고하며 우리의 의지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 업무 현장에, 취재 현장에 돌아가는 것은 누구보다 우리 조합원 한 명 한 명이 간절하게 바라고 있다. 사측은 당장 눈앞의 문제 해결에만 급급하고 있지만 우리는 연합뉴스 바로 세우기를 위한 근본적인 첫걸음을 뗀 뒤 현장으로 돌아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누구보다 열심히 일할 것이다. 사측에 엄중히 경고한다. 사측은 노사 간 대화가 시작되고 대화의 과정에 안팎의 관심이 쏠려있는 마당에 대화 태도의 진정성을 철저히 보여줘야 할 것이다. 또다시 업무복귀 명령과 같은 뒤통수 치는 격의 대응을 보일 경우 우리는 출근저지 투쟁의 재개를 포함해 한층 강도 높은 투쟁으로 맞설 것임을 선포한다. 이천십이 년 사월 구일 전국 언론노동조합 연합뉴스 지부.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아직 지킨다 동지의 약속 해골 북쪽 나도 지킨다. 노조 던나 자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